만나보고 결혼한 남자라고 생각되면 결혼하는 게 낫지, 결혼을 목적으로 남자를 만나는 건 그냥 목적만을 위한 노력이라 보는데 하준님은 저랑 반대 생각을 갖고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하는 거는 연애랑은 다르다는 것을 받아들이고 자연스럽게 내가 바뀌면서 맞추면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고, 근데 만약에 그게 아니신 분들한테는 제가 이제 상황에 따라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냐면은 자연스럽게 잘해서 되실 분들이었으면은 진작에 결혼까지 가셨을 거예요. 근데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나 타이밍이 왔을 때 남자의 태도나 상황이 바뀌었을 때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낯설게 느껴지시는 거죠, 여성분 입장에서. 나도 여자이고 재밌고 싶은데 이제 내 여자로서의 삶이 끝인가? 내가 지금까지 만나면서 내 많은 걸 내주었는데 여기서 더 숙여야 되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잖아요, 여성분께서. 만약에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혼 직전의 타이밍에 관계가 이제 결혼까지 이어지지 않았다면 그때는 이제 목적성을 가지고 들어가야지 유리한 부분이 있을 겁니다. 상대방 남자의 마음을 구슬리기에요. 애초에 내가 결혼을 하고 싶다라고 마음을 먹게 되면은 상대방 남자가 괜찮은 남자라고 한다면은 그 남자를 만날 때 여자들이 기본적으로 숙이고 들어갑니다. 연애 때는 그렇지 않겠죠. 상대적으로 기본적으로 숙이고 들어가면서 만나게 되면은 어떻게 보면은 결혼 직전 타이밍이 왔을 때 깊게 숙이지 않아도 돼요. 근데 그 차이가 확 나버리면은 낯설어가지고 그 순간에 서로가 엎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저는.